UN군이 평양 원산까지만 진격한다면 북한이라는 완충지대의 일부를 남겨둠으로써 중국의 전략적 불안감을 덜어줄 수 있었을 것이다. 즉 중공군의 공세가 있다 해도 여기서 저지할 수 있었을까? 군사 전문가들에 의하면 한반도의 지도를 보면 흥미로운 사실을 하나 알게 됩니다. 한반도 지형은 그 폭이 급격하게 좁아지는 지역이 몇 군데 있습니다. 북한 지역만 놓고 보면 첫 번째가 청천강에서 함흥까지 가는 라인, 두 번째가 평양 원산 라인입니다. 이 라인들은 방어 전면이 매우 좁기 때문에 적은 병력으로도 방어하기가 매우 쉬운 지역입니다. 1950년 10월 20일 국군과 미군의 평양 입성. 이제 북한은 거의 끝난 거나 다름이 없는 상태. 그런데 이 무렵 우리에겐 잘 알려져 있지 않지만 세계 각국에서 각양각색의 여러 제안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특히 미국의 제1동맹인 영국에서 나온 제안은 논란이 컸습니다. 그것은 북한의 완충 지역을 만들자는 제안. 즉 평북 정주와 흥남을 잇는 선에서 UN군이 일단 진격을 멈추자는 것이었습니다. 이른바 UN 라인. 쉽게 말해 이 라인에서 적당히 휴전을 하자는 제안. 영국은 이 제안을 중국에 타전했습니다. 그런데 이 제안에 가장 강력히 반대한 사람이 있었으니 그는 맥아더였습니다. 그것은 북한 정권의 한국 영토의 일부를 떼주는 것이다. 결국은 제2의 38선을 우리가 또다시 만들어주는 꼴이 될 것이다. 흥미로운 점은 미국과 중국 모두에게 이 제안이 거부당했다는 점. 미국과 중국은 왜 완충지대 제안을 거부했던 것일까? 그때 미국은 중간선거에서 공화당이 승리한 상태 때문에 미국 내 여론은 공화당의 승리로 인해 중국 본토로 전쟁을 확대하고 심지어 핵폭탄까지 사용해야 한다는 여론까지 비등한 상황. 게다가 인천상륙작전 이후 북진이 잘 진행되는 상황에서 미 트루먼 정부가 이제 여기서 멈추자는 말을 한다는 것은 도저히 가능한 분위기가 아니었습니다. 한국의 여론 또한 매우 강경했습니다. 이제 전쟁을 다 이기고 통일이 눈앞에 다가왔다고 생각한 한국 정부. 따라서 북한의 완충지대를 설치하자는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을 게 뻔한 상황.
그렇다면 중국은 왜 이 제안을 외면했던 것일까? 영국에서 완충지대 제안이 나온 것은 1950년 11월 13일. 그런데 이미 이때 무려 30만 명 이상의 중공군이 북한의 산악 지역에 들어와 은폐해 있었고 놀랍게도 아무도 이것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중공군 입장에서는 미군이 공격해 올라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었기에 영국의 완충지대 제안을 받아들일 입장이 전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미군 내에서 평양 원산 라인의 가능성에 주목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미 8군 사령관 월튼 워커. 워커 장군의 전기 작가에 의하면 워커는 미 8군과 미 10군단 병력이 일자로 정주, 영변, 함흥 라인 또는 평양 원산 라인에서 방어선을 칠 계획을 중공군 공세 이전부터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워커는 맥아더 장군의 극동사령부 참모차장인 히키 장군에게 계획안 승인까지 받은 상태. 워커는 미리 방어선을 치고 버틸 준비를 해둔다면 설사 중공군이 참전한다고 해도 버틸 수 있을 거라고 판단했던 것. 하지만 결론부터 말하면 워커 장군은 이런 제안을 맥아더 원수에게 말할 기회조차 없었습니다. 그러나 맥아더 장군도 평양 원산라인에서의 방어에 대해 생각하지 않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우린 병력이 너무 불충분하다. 우리가 제한된 병력으로 방어 모드로 들어간다면 중공군은 만주로부터 계속해서 새로운 부대를 들이밀 것이고 결국 우리는 전멸을 피할 수 없다. 다시 말해 맥아더는 방어 모드로 있어봤자 결국은 병력차로 인해 전멸당할 게 뻔하니 하루빨리 전쟁을 끝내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다고 생각했던 것. 1950년 11월 24일 크리스마스 공세는 그래서 시작됩니다. 하지만 맥아더 원수도 워커 장군도 모르고 있는 사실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이미 30만 이상의 중공군이 북한의 산속에 들어와 미군이 올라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었다는 사실. 바로 이것이 앞으로 벌어질 비극의 원인이었습니다. 만약 맥아더 장군이 압록강 이남 산악지대에 중공군이 30만이나 몰래 들어와 있었다는 사실을 알았더라면 크리스마스 공세가 아니라 당연히 맥아더 라인 또는 평양 원산 라인에서 방어선을 치며 방어 모드로 들어갔을 것입니다. 실제로 그랬을 거란 증거도 있습니다. 1950년 12월 3일 도쿄에 있는 맥아더 장군의 극동사령부. 중공군은 사방팔방에서 UN군을 포위하며 맹공격을 퍼붓고 있었고 UN군은 패주하고 있었습니다. 너무나 암울한 전황 속에서 맥아더 원수, 서부전선의 미 8군 사령관 월튼 워커, 그리고 동부전선의 미 10군 단장 알몬드가 모두 모였습니다. 이 당시 회의 기록을 통해 당시 상황을 들여다보겠습니다.
평양과 원산 라인에 방어선 설치가 가능한가? 이것이 맥아더의 첫 질문. 그렇게도 북진을 주장했던 맥아더 장군의 입에서 평양 원산 라인 방어 이야기가 나왔단 사실. 그러나 때는 이미 너무 늦어버렸습니다. 평양 방어는 불가능합니다. 평양이 문제가 아니라 서울과 인천도 위험합니다. 38선 이남까지 후퇴하여 방어 및 재정비가 필요합니다. 함흥, 흥남 해안 지역은 방어가 가능합니다. 필요시 해상, 항공 철수도 가능합니다. 각자 필요한 만큼 후퇴를 허락한다. 이 상황이 참으로 안타까웠던 이유는 또 있습니다. 바로 저명한 냉전사학자 존 루이스 게디스의 주장. 맥아더 장군이 6.25 전쟁 당시 UN군의 북진을 평양 원산선에서 멈추었다면 중공군이 대규모로 공격해오는 사태는 없었을 것이다. 게디스가 이렇게 주장하는 이유는 무엇이었을까? UN군이 평양 원산까지만 진격한다면 북한이라는 완충지대의 일부를 남겨둠으로써 중국의 전략적 불안감을 덜어줄 수 있었을 것이다. 즉 미국의 목표가 제한전이라는 점을 명백히 함으로써 중국의 공격 의지를 없앨 수 있다는 주장. 물론 평양 원산 라인에서 방어전을 폈다면 청천강 전투와 장진호 전투 같은 미군이 끔찍한 피해를 입게 되는 비극은 피했을 것입니다. 또한 미군 타격에 실패한 중공군이라면 이후 적극적인 공세를 펴지 않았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나 UN군이 평양 원산 라인을 끝까지 유지하며 휴전까지 갈 수 있었을까? 즉 중공군의 공세가 있다 해도 여기서 저지할 수 있었을까? 군사 전문가들에 의하면 미군은 충분히 막아냈을 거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그 실체적인 증거가 있습니다. 이후 벌어지게 되는 1951년 4월 중공군 춘계 공세 당시 서울을 또다시 뺏기 위해 인해 전술로 몰려왔던 중공군. 당시 신임 미8군 사령관 밴플리트는 서울 북방에서 밴플리트 탄약량이라는 말이 유행할 정도로 엄청난 포병 화력을 퍼부었습니다. 이것은 부족한 병력 차이를 미군의 장기인 화력으로 극복하는 전술. 밴플리트 장군은 이 전술로 중공군에게 엄청난 타격을 가했고 서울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맥아더 원수가 평양 원산 라인에서 방어선을 치고 기다리면서 미군의 장기인 가공할 위력의 공군의 폭격과 지상 포격으로 남쪽으로 내려오는 중공군을 강타했다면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
더구나 평양 북방은 전부 평야지대. 이런 지형에서는 미군의 항공 폭격과 포병 화력의 위력이 더욱 극대화되었을 것이고 중공군이 아무리 많다 해도 이 화력을 돌파한다는 것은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따라서 평양 원산라인에서 방어전을 벌였다면 통일까지는 안 되더라도 평양 원산라인에서 휴전이 될 수 있었기에 지금의 한국의 운명과는 완전히 다른 상황이 되었을 거란 상상이 가능합니다. 1950년 10월 25일 중공군 1차 공세, 그리고 1950년 11월 6일 갑자기 사라져버린 중공군. 이때부터 11월 24일 크리스마스 공세까지의 기간은 한반도의 운명을 바꿨습니다. 미군의 가장 치명적인 실수는 평양 원산 라인에 방어선을 쳐야 했느냐 마느냐가 아니라 이 기간 내내 정찰을 했음에도 중공군을 발견하지 못한 정보력 부재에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이 실수 때문에 미국은 역사상 최초로 전쟁에서 승리하지 못했고 한반도는 80년 이상 분단이 된 상태에서 핵보유국 북한을 머리 위에 이고 사는 그런 운명에 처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도 유익하고 흥미로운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